어디가?
지금 커피 타러 가는데요?
내 거?
아니요, 손님들 거요.
누가 왔는데? 연예인?
네.
야! 상민아!
<laughs>
Long time no see!
야, 얼마만이야?
아니, 어떻게 알았어, 형 여기 회사?
인터넷 검색해봤지 뭐. 다 우리가
다 나오는구나 이제.
다 신상 정보 다 나와.
야,
야, 그건 그렇고 너 오늘 뭐 저기 비서 뭐 생일이라며.
아니, 비서 생일인 건 어떻게 알았어요?
우린 다 챙겨. 내가 상민이가 잘 나간다고 해서 내가 걔한테 뭐 빌붙거나 어? 에이, 그건 정말 아니고 그냥 제가 할 얘기가 있어서. 있잖아, 편하게 해. 너 형 어려워하지 마.
진짜.
이런데 뒤져보면 100원짜리 500원짜리 막 수없이 빠져있는데.
야, 우리 뭐 차나 한 잔 주라 뭐.
아니 차 김비.
그래. 오늘 미성년자 아니지?
아니에요.
오늘 생일이라 그래갖고.
말도 안 돼.
아, 네. 감사합니다.
참. 트로피도 야 대단하네. 우리 한 100개 정도 있어.
대상 받은 가수는 딱 룰라밖에 없네.
장난해?
대상.
대상.
그건 이제 대상이 아니고 <laughs> 본상.
아니라니까.
그건 본상.
연구대상. <laughs> 연구대상.
이상민들한테 둘러싸여 있는 기분이었어요. 그래도 대표님은 본인이 제일 낫다고 생각하시겠죠?
아, 2집 때 준명이 형이 빠졌나?
유리가 처음 들어왔지.
아, 2집 때 유리가 들어온 거예요?
리나랑 앨범도 같이 냈었잖아. 걸프렌즈.
걸프렌즈.
김 박사님이 만들어준 거야, 걔네들을.
김 박사님이 들은데.
일본에서 유학하다가 온 사람이.
성형외과 의사?
성형외과 의사지.
형 뭐예요 요즘 진짜?
운동해 요즘. 살 좀 많이 빠지지 않았냐 형?
그래.
이거 봐.
미친 것 같아.
상민아 너도 운동 좀 하자 형이랑. 아니 이게 자꾸 처지는 게 같아. 여기 아니잖아. 형 요즘도 나이트 가거든.
어디 가는데?
터널이라고.
성인 나이트인데. 나 일하는 데인데 형이 왜 와 거기를?
너 거기 일해? 나 1시 반 타임인데.
내가 5년째 일하고 있잖아요. 아니 쿨 성수가 혼자 있으니까 나는.
어. 잘하는데.
성수 그 형이야?
야, 나
뭐해 거기서?
어? 랩하지. <laughs> 장난 아니야.
아, 요즘에는 없어서도 립싱크 안 돼.
어? 나는 왜?
형은 해?
어.
얼마 받아 형?
두 장.
200?
아이씨.
<laughs> 아, 두 장이면 형 200이지 형. 한 달에?
진짜 배고파.
우리 먹을까?
식사 안 했어요?
너는 너무 앞서가는 것 같고 나는 많이 뒤처지거든. 그래서 너랑 나랑 같이 뭘 좀 생각을 해보면 딱 중간에서 만날 것 같아.
이제 뭐 더 이상 문제 일으키지 말고.
어? 없어.
야, 형이 뭐.
아, 형 이혼했어요?
아, 너 이혼했어?
나 이혼했죠. 그거
그럼 너랑 나랑 코드가 맞네. 너도 이혼하고 나도 이혼하고.
아니 형 내가 고민해볼게요.
우리 멤버 재훈이도 있고 우리도 있는데 뭐 내가 너한테 꼭 이런 부탁을 해야지.
그럼.
제가 그렇게 한가한 사람이 아니거든요. 아, 진짜 김비서 진짜. 아, 사무실에 아무나 드리고 말이야.
누구세요?
형님, 행사 가셔야죠.
야, 무슨 낮에 행사야.
고추축제랑 인삼축제 두 개 있어, 오늘.
그런 행사는 형 많이 나가겠다. 태진아 선배님 때문에.
그럼.
형은 안 가요?
응?
주차비 되게 비싸.
나는 전철 타고 갔으니까.
더 있어요, 나는.
야, 결혼식 축가 내가 해줄까?
형 좀 잘 챙겨줘. 뭐, 전화해.
가요?
그래, 그래.
야, 너 나가 있어. 어른들 얘기하는데.
아니요.
너랑 나랑 코드도 비슷하고. 나 그 집이 바로 여기 앞이야. 출퇴근도 가능해. 그래서 네가 필요하면 나는 언제든 상관없어.
아, 여보세요? 여보세요?
너가
여보세요? 아, 잠깐 전화 잠깐만.
힘든 일들을 내가 알아서 찾아서 하는 사람이니까 나는 늘 그런 거에 대해서 연연하지 않거든. 그래서 너가 옛날 동료가 좋다는 게 뭐겠습니까? 우리가 기쁜 일 있으면 같이 기뻐해주고 힘든 일 있으면 서로 돕고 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? 상민이가 아마 저의 방문으로 많은 힘을 얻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.